이렇게 이게 이렇게 모아서 받는 거 이게 참 받는 걸로 해.
경품에 당첨된 상품권까지 어머니에게 가져다 드리는 아들이 있습니다.
뭐야 그게?
상품권이라고 그랬잖아. 상품권.
뭐에 당첨이 돼?
경품에 당첨돼가지고.
어, 뭐 네가 경품권 뭐라 했어?
응.
정말 효자신 것 같아요. 바로 어머님 주실 생각하시고.
아이고, 그럼.
아들은 어머니의 추운 겨울밤을 걱정합니다. 이 겨울을 위해 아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?
여기는 옥상이라 제가 추워요. 겨울에 손발이 차갑고 그러는데, 근데 그 하면은 온도가 삼, 사 도 올라가면 주무실 적에 더워가지고 이불 찰 정도로 그렇게 해야 좋죠. 추워가지고 움츠리고 있고 그러면 노인네들은 아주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일단 노인네가 따뜻하면 그럼 뭐 바랄 게 없죠.
결국 아들의 선택은 낡은 창호를 교체하는 것이었습니다. 창호 교체만큼 노인들을 위한 주택 단열에 효과적인 것이 없으니까요.
그럼 저희 케스코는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?
편지함에 오잖아요. 그걸 보고 이제 몇 개 가지고 있다가 몇 년 전부터 가지고 있다가 전한 거죠. 처음에 입주할 때부터 있던 거라 노후가 너무 돼가지고 문짝 틀림, 창문도 역시 틀려가지고 미닫이가 안 되거든요. 근데 여름 되면은 태풍 불 때면 불안해가지고 맨날 창문에다가 신문지 끼고 막 그랬는데 뭐 겨울 되면 추워가지고 맨 칙칙 뽁뽁이 붙이고 그랬는데
케스코 회사에 큰맘 먹고 부탁한 샤시 교체. 과연 집은 어떻게 변할까요?
벽돌로 해가지고 시멘트로 메꾸리 했으니까 지금 뭐 단열하고 방호 아주 잘 된 거죠. 튼튼하게 깔끔하게 돼가지고 이제 만족을 해요. 저는 이제 갑자기 추워졌잖아요. 바꾸고 나니까 단열이 먼저보다는 잘 돼가지고 따뜻한 편이고, 선친께서도 겨울에 감기로 돌아가신 적이 있어요. 맨 겨울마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거 이제 설치하고 나서 그 걱정은 이제 좀 덜었죠. 노인네들이라 난방을 안 하셔요. 자기 방에는. 그냥 그 원인도 있지 않나 싶어서 이참에 잘 된 거죠. 매일 지금도 가습기 틀어드리거든요. 지금 환절기라 겨울에 이제 따뜻하게 지내시면 되지. 건강이 최고니까.
여보, 아버님 댁에 보일러 놔드려야겠어요.
한 시대를 풍미했던 효심의 상징이죠. 하지만 보일러가 온기를 만드는 일이라면 창호는 그 온기를 지키는 일입니다. 케스코의 새 창호로 따뜻해진 어머니의 주방. 아들은 비로소 편안함을 느낍니다.
감기로 안 걸리시면 좀 낫지 않을까 기대도 해보고, 노인네들은 감기 걸리면 폐렴으로 와가지고 그걸로 돌아가셔요. 겨울엔 노인네가 좀 낫겠죠.